음. <laughs> 잠겠지. 다녀왔습니다. 여보세요. <laughs> 남편이 돌아왔는데 또 자? 아, 그렇지. 이렇게 알아서 반겨줘야지. 미안. 오늘 야근이었어. 오늘 부장님 너무하지. 신혼인데 안 보내줘. <laughs> 아, 보고 싶었지. 엄청 보고 싶었어. 휴대폰 배경사진 보고 하루하루 버텼다 진짜. 한 시간 한 시간 버텼다. <laughs> 진짜 힘들어. 얼마나 힘드냐고? 말도 못할 정도로 힘들어. <laughs> 진짜 그 정도로 힘들어. 우리 자기는 뭐 했어요? 빨리 퇴근했네? 하여간에 우리 부장만 유난 이상하다니까. 괜히 질투하는 거일 것 같아. 어, 자기 말 맞는 것 같아. 괜히 있잖아, 신혼이라고 더 많이 시키는 것 같아, 약간. 그래서 나는 우리 여보의 에너지가 필요하답니다. 네. 그러니까 이리 좀 와주세요. <laughs> 음. 안 자고 있었어? 왜? 아까 자라고 내가 아까 연락했잖아. 아까 전화했잖아. 자라니까. 반겨주려고? <laughs> 찾기에 빠져가지고. 아니 뭐 반겨주면 나야 기쁘지. 근데 피곤하잖아. 나만 내일 출근할 것도 아니고 자기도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. 어. 그래서 <laughs> 몇 시까지 버텼는데.
꽤나 버티셨군요. 조금만 더 버텼으면 나 만났겠다. 아주 잠깐 잠들었었던 거야? 내가 아까 왔을 때? <laughs> 그렇구만. 아주 그냥 우리 자기 마음씨 예뻐가지고 그죠? 아이고 아주 예뻐 빠졌어요. 응? 선풍기 더워 더워서 켰어. 아까 너무 힘들어서. 아까? 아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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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 헛나왔다. 그냥 방이 너무 더워서. 응. 그래서 선풍기 켜놨어. 그래서 좀 그래서 야근하고 야근한 사람들끼리 이제 한잔 하자 소리가 나는데 나는 안 된다고 했지. 집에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고. 우리 와이프. 야. 딱 잘라서 전 집에 와이프가 있어서 집에 들어가 봐야겠습니다. 남편 멋있지? 그지? 남편 멋지지? 칭찬해줘도 된다고? 음. 머리 한 번 정도 쓰다듬어도 된다고? 음, 음. 아이 고마워요. 음. 아무튼 음. 그래서 그냥 바로 차 몰고 집에 왔지. 차 몰고 집에 오니까 우리 아가씨가 자고 있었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자고 있었던 거 아니지? 자고 졸았던 거지, 그지? 음. 어, 아주 그냥 이불까지 덮고 푹 졸았지. <laughs> 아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일하고 왔는데 때리지 마. 음, 그래. 이런 것도 신혼의 묘미 아니겠니? 뭐 어때? 신혼이면 달달할 줄 알았다고? 아니 뭐 달달도 했고, 아니 우리 연애할 때부터 비글 커플이라고 얼마나 <laughs> 난리가 났었는데. 음, 완전 장난꾸러기 커플이어서 항상 놀리는 쪽은 나였지. 아야, 아야, 아야.
그래도 다 사랑하니까 그런 거야. 알지? 응. 안경 벗으라고? <laughs> 아, 왜? 아, 부딪혀? 아, 미안. 얘가 안경 밑에 좀 내려주라. 응. 땡꾸. 왜 자고 일래? 나 진짜 졸린데. 그래. 이제 주무시죠. 우리와 같이. 너나 내나 내일 학, 너나 나나 내일 회사다. 우울한 소리 하지 말라고? 하나 더 해줄까? 오늘 월요일이야. <laughs> 아니, 오늘 화요일이니? 열두 시 넘어서 화요일이구나. <coughs> 가요가 때리는 거 아주 그냥 비글처럼 잘 때려요. 에이. 안 해준 거 있다고? 아, 안 해준 거? 아, 있지, 있지. 하이파이브. 아, 왜 내 쌈따오를 대고 지랄이요. 알아, 알아. 자, 많이 해줬다. 이제 푹 자고 내일 아침에 보자. 음, 제발 꿈속에 놀러오지 마. <laughs> 아니, 네가 보기 싫은 게 아니라 꿈도 안 꾸고 숙면 취하고 싶어. 너무 피곤해. 너도 그냥 꿈꾸지 말고 푹 자. 어차피 눈 뜨면 사랑하는 사람 눈앞에 딱 있을 텐데. 안 그래? 그래, 잘 살아. 내일 봐.